오. 아무튼 나는 이게 뭐 고정템은 아니야. 이건, 이건 좀 고정템인데 이거나 이거나 이거는 고정템이 아니야. 그냥 뭐 있으니까 쓰는 거. 요거 비욘드 엔젤 아쿠아 데일리 토너. 이건 그냥 나 이 정도 짜가지고 이렇게 목 뒤까지 좀 발라줘. 한 번 더 짜서 피부가 또 단계별로 있으니까 이게 좀 잘 먹히는 것이야. 이거 한 번 더 발라줘. 그럼 어느 정도 이렇게 수분이 먹혔을 거 아니야? 그럼 이때 그냥 내가 좀 구입을 했어. 괜찮은 것 같아서 바이애콤 허니글로우 세라 크림. 그래. 이 정도? <laughs> 좀 많아. 나는 좀 건조하고 목까지 발라가지고 좀 많이 많이 써. 목도 관리를 잘해줘야 돼. 아니면 주름이 생기잖아. 그리고 요거 진짜. 그리고 여기는 괄사로 이렇게 하면 진짜 시원해. <laughs> 손이 미끄러워가지고 잘 안 돼. 그러고 나서 귀를 이렇게 하면 좀 안 시원해. 그리고 얘네 둘은 그냥 올리브영 세일하길래 산 건데 더 오디너리. 이건 미국이나 좀 해외에서 좀 유명한 브랜드이긴 한데 네, 디 오디너리 내추럴 모이스처라이징 팩터스 에프에이치 같은 이거를 이만큼 짝. 얘는 조금, 조금 피부가 좀 예민한 사람들한테 안 맞을 수도 있는 브랜드긴 해. 그래서 잘 안 맞으면 이게 좀 예민하고 좀 그러면 다른 크림이랑 섞어 바르는 걸 추천해.
이렇게 하면 진짜 시원해. 이 정도 이렇게 새 크림을 발랐잖아? 근데 요거는 더 오디너리 내추럴 모이스처라이징 팩터스 플러스 에이치에이 이거를 이렇게 짜가지고 조금만 짜다, 이 정도? 그 다음에 아까 요거 있지? 허니글로우 세라 크림 바이애콤 거? 그래서 똑같은 양을 이렇게 발라. 왜냐면 얘가 좀 자극적이기 때문에 좀, 좀 자극적이라서 이렇게 바르는 거야. 희석해서. 이거 연기에도 그렇게 하라고 써있거든? 좀 자극적이면 섞어 쓰라고. 근데 이거는 좀 입 주변에 안 바르는 걸 추천해. 소, 입술을 살짝 액하게 하죠. 진짜 너무 맛이 너무 싫어. 입술 주변은 절대 절대 비추. 완전 싫어. 여기 여기 요즘에 여기 살짝 여드름 나가지고. 어. 그리고 내가 진짜 잘 쓰는 거. 요거 에뛰드 하우스 진저 슈가 오버나이트 립 마스크. 내가 이걸 잘 쓴다는 걸 증명해주는 <laughs> 이거를 이 정도 해서 해서 솔직히 눈썹도 살짝 발라줘. 아, 혹시라도 도움이 될까봐. <laughs> 다음에는 내가 좋아하는 팩들? 뭐 협찬, 협찬? 그건 아닌데 딱 그 있잖아. 그 제공받았던 팩들. 그 리뷰 다시 해볼게. 안녕.